자, 비와 당신을 음, 그, 아르페지오하고 또 음, 슬로우고고 버전으로 어, 알려드릴게요. 여기서는 원래 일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, 사 이 손번호를 얘기하는데요. 어, 조금 어, 그 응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음, 라면은 어, 저는 지금 이 방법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음, 일, 이, 삼, 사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, 사, 이, 삼, 사 이렇게 갑니다. 따란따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아니면 일 번, 사 번을 같이 일, 사, 이, 사, 그러니까 일, 사, 이, 삼, 사, 일, 사, 이, 삼, 사, 일, 사, 이, 삼, 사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일, 이, 삼, 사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, 사, 이, 삼, 사. 요거는 조금 난이도가 이렇게 손가락이 좀 잘 움직여야지만 아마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면은 어, 응용해서 한번 노래 불러보겠습니다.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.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. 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. 조용하게 알 수 없는 건 이런 내 맘이 비가 오면 눈물이 나요. 아주 오래전 당신 떠나던 그날처럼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바보 같은 난 눈물이 날까. 아련해지는 빛바랜 추억 그 얼마나 사무친 건지 미운 당신을 아직도 나는 그리워하네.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바보 같은 난 눈물이 날까. 다신 안 올 텐데 잊지 못할 내가 싫은데 언제까지나 맘은 아플까.